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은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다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석 명절 첫날 이렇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오늘도 참으로 많은, 참으로 한가위와만 같아라 하는 그 풍성한 은혜가, 풍성한 은혜 우리에게 베푸셨듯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영적인 열매가 무럭무럭 맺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루며 성령의 놀라운 살아계심의 증거를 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또 예수 믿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사태 또 전쟁에 그리고 경제의 어려움들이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주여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유정자들이 예수를 만나는, 예수로 말미암아 지혜를 얻는, 그리하여 위기를 복으로 바꾸는 놀라운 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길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주님의 온전한 가운데 아버지의 쓰임받는 교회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사랑하여 예배 가운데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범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영혼이 잘된 같이 참으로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를 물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겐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히 여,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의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네, 우리가 사실 그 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를 왜 우리가 포기해야 되고, 또 왜 우리가 교회의 유익을 왜 우리가 구해야 되느냐, 왜, 왜 꼭 그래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의 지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손이 아프면 발도 그 아픔을 느낄 것이고, 눈이 아프면 온몸이 느낄 것이고, 귀가 아프면 결국 그 고통이 온몸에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리하여 몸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창조의 목적이고, 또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원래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말 할 수 있는 자유도 우리는 안 하는 특권도 있고, 또 우리가 교회를 배려하고 또 우리가 스스로가 누릴 수 있는 것조차도 때에 따라 아, 나는 절대 고기를 먹지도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할 정도로 내가 스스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그리고 너울을 쓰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하다못해 남자가 머리를 기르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어저께 바로 말씀을 나눴듯이 어, 그 성만찬에 있어서 그 만찬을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 그러한 이유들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어떤 그 이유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랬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 몸임을 아는 것은 신령한 것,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면, 영적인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린 그냥 각자, 우린 개개인이고 출신 성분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피부 빛깔이 다르고 여러 가지 많은 그 분리할 수 있는 조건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지금 바울은 이 교회라고 하는 큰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이 몸에 속해 있는 지체로서 우리를 보는데 그것은 그냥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열려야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너희는 영적으로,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에게 영적인 것을 모르는 것을 결코 바라지 않는다. 꼭 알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서로 간에 지체의식을 갖게 되고 비록 여러 가지 신분이나 여러 가지 많은 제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하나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이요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그런 존재로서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가느니라. 우리가 영적인 것을 모를 때 어땠어요? 우리가 이방이었을 때, 즉 불신자였을 때 우리는 그저 그냥 우상이 끄는 대로 그냥, 그냥 줄줄 끌려갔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냥 그것이 시키는 것이 옳은 것인 줄 알고 그냥, 그냥 뭐 그냥 정말 도둑질하고 죽임당하고 멸망당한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의심도 없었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옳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예수 안에서 부름을 받고 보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 지체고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 부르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성령이 아니고는 너희가 예수를 구주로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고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이 얘기예요. 여기서 저주할 자는 뭐냐면 예수는 멸망당할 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는 멸망당하는 자라 우리를 구원하는 구세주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그 구세주의 특권으로 구세주가 우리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 된다는 증거로 무엇을 주냐?
각 성도에게는 각각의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은사는 뭐예요? 은사는 여러 가지나 사 절에 여러 가지, 여러 가지나 결국 그 주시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체질과 우리의 상태, 우리의 모든 것을 너무나 잘 아시다 보니까 우리에 알맞는 은사들을 주시는데, 물론 여기에는 아홉 개 은사가 나오는데, 아홉 개 은사가 나와요. 근데 사실 이것보다 더 많은 은사가 뭐, 어, 그 신학자들에 얘기하면 약 육십여 가지의 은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은 이백여 가지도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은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은사가 뭐예요? 즉 성령의 나타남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나타남. 또 사역은 여러 가지. 그리고 그, 그 성 은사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은사에 걸맞게 일도 주셨다는 거예요. 즉 이 사역이라는 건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역시 그 뭐, 그 일조차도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아, 내가 뭐 이런 일을 맡아서 내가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자리에 부르셨고 여러분이 그 자리에 순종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각 사람에게 성령이 나타나시면 유익하게 하시면 결국 그 일을 통해서 우리로 무엇을 유익하게 하느냐? 네가 바로 예수께 속한 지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나를 핍박하는 사람은 누구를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를 핍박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끼리가 있어요. 코끼리 발톱을 우리가 한번 바늘로 꽉 찌른다고 해봐요. 그럼 코끼리가 가만히 있습니까? 그냥 발, 발만 찔리니까 발만 아프고 코끼리가 가만히 있네. 아니죠. 깜짝 놀라서 코끼리가 펄쩍 뛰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이 누가 예수에 연결되어 있는 우리 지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사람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지식의 말씀을. 목사님, 지혜와 지식이 뭐가 다릅니까? 지혜는 우리가 그 사람의 위치나 어떠한 그런 상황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의 문을 열어주신다거나 아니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말씀을 깨닫게 하고 앞으로의 어떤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그 영적인 말씀에 대해서 알게 하는, 그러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처럼 이렇게 지혜, 지혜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 어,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깨닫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라는 것을, 이 전도라는 것을 하려면 이 지혜가 없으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이 지혜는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이 지혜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할 때 엉성하게 보이지만 그 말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린 듣는 것을 뭐 지혜를 갖다 듣는 마음이다 그러잖아. 듣는 마음.
즉 하나님부터 듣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뭐라고 했어요? 지식은 뭐예요? 지식은 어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배우고 축적한 어떤 그런 것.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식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학교에서 배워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잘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결국 뭐예요? 이런 지식의 은사나 지혜의 은사나 여기서 말한 대로 믿음의 은사나 병 고치는 은사나 능력 행함이나 예언함, 그리고 영들 분별, 각종 방언, 통변, 이 모든 것들이 누가 준 거예요? 성령께서, 한 성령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 아홉 개만 있느냐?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러 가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여러 가지의 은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교회라는 지체를 이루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몸을 이렇게 보지만 우리 몸에 뭐가 있어요? 참 보이지 않는 기관 중에 정말 소중한 기관들이 많죠. 심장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간이 있고. 이 간은 우리가 잘 아픈 것도 느끼지도 못해요. 근데 이 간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지체가 꼭 보인다고 그래서 내가 보이는 은사를 갖고 있다고 해서 여기서 나오는 은사들은 되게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아, 저 사람 뭔가 좀 다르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지만 사실 여기에 보이지 않는 은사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교회에서 꼭 보이는 자리에 있는 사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그 성도, 우리가 흔히 말해서 저 사람 교회를 다니긴 하나? 라고 느낄, 그러나 늘 언제나 그 자리를 지키는 성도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보실 때는 그 역시도 굉장히 소중한, 그 역시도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 그 역시도 그에게 뭔가 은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십이 절에 몸은 지체가 많으나 몸에 지체가 많아 한 몸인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다. 우리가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몸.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한 성령을 마시게 하시나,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즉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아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선 침례라는 느낌으로 우리가 받아야 이게 확실해져요. 이게 느낌이. 그러니까 원래 원로 자체도 바프티조이기 때문에 몸에 퐁당 잠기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다는 건 퐁당 잠겼다는 건 뭐예요? 바로 나는 죽고 예수의 사람으로 다시 거듭났다는 것이고, 은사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것이고, 직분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얘기예요. 내가 다시 태어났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으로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라 여럿이니, 만일 그러면서 발이 너는 손이 아니니까 나하고 상관없어, 너는 귀가 아니니까 나하고 상관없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 우리 모두가 유기적으로 한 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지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우리가 서로 그 예수를 영화롭게 하고 예수를 찬양하는 일 가운데 우리가 모두가 한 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또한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약하게 보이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눈썹 같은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눈썹이 참 보기에 뭐 이거 눈썹 그냥 보기에 이쁘기만 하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 눈썹이 없어지면 있잖아요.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예를 들면 땀이 난다고 합시다. 땀이 나면 눈썹이 이게 땀을 가려주거든. 내려가지 못하게 막아주는데 이것이 없어지면 어떠냐. 그냥 눈이, 땀이 들어오면 눈이 아주 따갑고 아주 힘들어요. 비 한번 내려봐요. 비. 비도. 비 올 때 보면 눈썹 없으면 이거 참 골치 아파요. 하다못해 우리가 발굽, 발굽에 있는 뒤꿈치에 그 무른 살, 그 두꺼운 살 있잖아요. 굳은 살. 그것이 별거냐 싶을지 모르는데 그것이 없는 사람은 있잖아요. 잘 걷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어떠한 부분도 하나도 거저 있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소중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긴하게, 요긴하고 우리 몸에, 몸에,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이 더 귀한 것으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사실 요즘 마스크 쓰고 다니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마스크가 참 우리에게 좀 참 그 구별하기 어려운 어떤 기쁨을 주기도 해요. 왜냐하면 사람의 몸이 정말 눈은 참 이쁘구나라는 걸 생각해요. 눈만, 그래서 눈이 참 이쁘다. 이 마스크만 쓰고 있으니까 잘 모르지만 뭐 마스크를 벗으면 아 이게 조화를 잘 이룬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조화를 안 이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이 눈은 그냥 둬도 이쁘잖아요. 그래서 눈에 뭐 안경도 쓰기도 하고 물론 그렇긴 하지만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 있어서 더 귀한 것, 더 귀한 것들은 가려, 가린다는 거예요. 왜? 보호하기 위해서. 어쩌면 눈보다 더 귀한 게 입이고 입보다 귀한 게 귀일 수도 있다는 거, 안 보이는 게 더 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이는 것만 귀히 여긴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그러니까 우리 지체들 중에는 보이지 않는 지체의 소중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다 이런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아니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 더 큰 은사가 뭘까요? 바로 다음 주에 나오는 사랑의 은사라고 우리 보통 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 모든 것, 우리가 왜 절제해야 되고 왜 우리가 배려해야 되고 왜 우리가 소통에 힘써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님이 사랑이시지 우리 역시도 사랑을 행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많은 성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터인데 그들의 삶이 예수의 증인된 삶으로서 온전케 하여 주시고 복되고 존귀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오가는 일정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정말 영적인 열매를 맺는 귀한 복된 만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추석 가정예배를 드릴 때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지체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요 백구십칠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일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